최근 대출금리 인상으로 인해 대출금리 4%만 적용해도 월 수익률은, 안녕하세요, 월급쟁이건물주 월건주입니다. 최근 꼬마빌딩 클래스를 진행하면서 조금 바쁘다 보니 영상을 자주 못 올리게 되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용산에 있는 16억 꼬마 빌딩을 사는 게 좋을지 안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도 최근 꼬마빌딩 클래스 입문 강의를 오픈하면서 10억에서 20억대의 저렴한 꼬마빌딩 매물을 유심히 보게 되는데요. 지난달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아하빌딩 채널에서 용산 16억짜리 꼬마빌딩 매물 영상이 올라왔어요. 이러면서 서로 댓글 논쟁이 벌어졌는데요. 즉, 소개된 용산 16억 꼬마빌딩 물건을 가지고
한편에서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건물 속에서 건물 팔아 수수료만 받으면 그만이냐는 의견이었고, 다른 한편에서는 그래도 이 채널이 다른 꼬마빌딩 유튜브에 비하면 나름 객관적으로 매물을 올리고 있다고 투자에 도움이 된다는 의견이었네요.
이러한 논쟁을 보면서 용산 16억 꼬마 빌딩의 가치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제 꼬마빌딩 클래스 내용 중 일부인 건물가치 평가법을 통해 간단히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위치와 건물 이력부터 확인해 봐야겠죠. 영상에 나온 주위 상점의 상호명을 통해 위치를 찾아보니 제가 아직 가본 적이 없는 용산구 도원동 쪽이더라고요. 밸류맵과 영상의 내용을 참고해보니 대지 면적은 약 14평이고 지상 4층의 연면적은 28평 정도더라고요. 매매가는 16억에 월수익은 340만원으로 소개를 받았습니다. 또한 과거 사진을 찾아보니 이렇게 생긴 집을 요렇게 신축을 하였더라고요. 그리고 최근 사진을 보니 바로 옆 대지도 약 70평으로 평당 약 4,500만원에 작년에 매입해서 신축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건물 가치를 평가해 볼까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건물의 가치는 크게 대지와 건물의 합을 말씀드립니다. 우선 대지 가치 분석부터 해볼까요? 대지 면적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우 작은 14평 정도였고 작년 공시지가 기준으로 약 평당 2,300만원 정도더라고요. 현 시세를 반영하기 위하면 14평에 평당 2,300만원에서 약 1.6배 정도 반영하면 대지 가격은 약 5억 정도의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 바로 옆 땅이 평당 4,500만원의 매각 내용을 반영해도 대지는 약 6억 정도 되겠네요. 안 그래도 매매 이력을 확인하니 21년 2월에 6억에 매입을 하셨더라고요. 다음으로 건물 가치를 알아볼까요? 4층 연면적이 약 28평 정도였고 최근 건축자재 가격이 급등하였고 엘리베이터도 없는다는 것을 가정해도 평당 약 800만원 정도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러면 건물 원가는 약 2억 정도 소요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토지와 건물을 합쳐 볼까요? 대지 6억에 건물 가격 2억을 합치면 원가는 약 8억이 될 것 같네요. 여기에 건축기간 중 대출이자 세금 등을 감안해도 약 9억이 본 건물의 가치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다면 매매 가격이 16억이라고 하였으니 가격 프리미엄은 약 7억 정도 이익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제가 검토하고 있고 클래스에서 소개하는 다른 건물에 비하면 매매 가격은 다소 높아 보이기 하네요. 그렇다면 투자 월세 수익률 측면에서는 어떨까요? 대지가 14평의 매입가는 16억 정도이고 보증금이 5천만 원이고 취등록세 4.6%와 중개수수료를 반영만 해도 아마도 실제 투자금은 16억 4천 정도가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대출을 신용 포함해서 약 70% 받아 약 11억을 대출받는다고 가정한다면 아마 실투자금은 5억 정도가 되겠네요. 월 임대료가 340만 원이라고 하였으니 대출 전 수익률은 2.5% 수준에 불과하겠지만 최근 대출금리 인상으로 인해 대출금리 4%만 적용해도 대출 적용한 월 수익은 마이너스 0.77%로 사자마자 매달 약 30만 원씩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월세 수익률은 주위 건물이 들어서고 상권이 형성되면 임대료를 올릴 수 있겠지만 워낙 대지가 작고 통임대를 할 수밖에 없다는 조건에 따라 월세를 그냥 마냥 올리는 것에는 한계가 있어 보이네요. 추가적으로 실제 임장을 통해 주위 환경 호재 분석 및 미래 가치를 평가해 볼 필요가 있겠지만 꼬마 빌딩의 가치 측면과 월세 측면에서는 저는 그리 매력적인 물건이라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건물의 가치를 평가한다는 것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것이죠. 또한 100% 만족하는 꼬마 빌딩을 찾는다는 것은 어찌 보면 불가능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하기에 대지가 조금 작다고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고 대지가 크다고 무조건 좋은 것이라고 볼 수만도 없죠. 따라서 내가 현재 가진 자금으로 매입 후 내가 어떻게 꼬마 빌딩을 운영해서 몇 년 뒤 얼마에 팔지에 대한 환금성에 대한 충분한 고민이 필요하겠네요. 이를 위해서는 꼬마빌딩 가치를 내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평가해보고 매입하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또한 앞서 논쟁에서 한마디 덧붙이자면 부동산 중개인분들이야 당연히 매물을 판매하는 관점에서 소개를 해야 되는 숙명이기에 보다 긍정적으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할 수밖에 없기에 나쁘다고만은 볼 수 없어 보이네요. 하지만 이렇게 소개받는 물건을 내 자신이 꾸준히 손품 발품은 물론 다양한 매물들을 보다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투자하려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월건주였고요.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